응? 이게 뭐지? 인형? 어, 뭐야?
오토 닭에 도움이 있어서.
아, 패드로 해도 돼요? 뭐야, 너 떨어졌어?
어? 이거 절로 가는 거 아니야?
나도 그런 줄 알고.
어? 사라졌다.
다시.
초대된 거 맞았는데. 응! 내가 못 봤다.
응, 강수!
응! 새봄!
응, 강수!
강소연이 왜 불러? 언니 옆에 있는 사람 난데?
<laughs>
아, 이 언니 봐라.
아니, 그냥 따라한 거잖아. 내가 남캐 할까, 역캐 할까?
오.
내가 남캐 할래. 생긴 게 내가 남캐 같고 저 <laughs> 왼쪽 머리도 같아.
언니 이렇게 잠깐만, 이렇게 해서.
점프력이 좀 높진 않군. 어, 뭐야? 조졌다.
왜?
내 무기가 활인가 봐.
렌치로 빠따 때릴게.
어, 뭐야? 아, 조졌다! 내가 뭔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, 이거 원딜로. <laughs>
언니 근데 원래 원딜러라서 괜찮을 거야.
괜찮았으면 아이언이 안 있었겠지.
언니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우와, 우와.
어이구! 나 떨어졌다.
어, 언니 나 버리지 않는 거지?
괜찮아. 우리 무조건 같이 탈출하는 거야, 알겠지?
응.
응? 이게 뭐지? 인형? 어, 뭐야?
오토 닭에 도움이 있어서.
아, 패드로 해도 돼요? 뭐야, 너 떨어졌어?
어? 이거 절로 가는 거 아니야?
나도 그런 줄 알고.
어, 사라졌다. 아, 난 절로 가는 건 줄 알았어, 내가. 그게 아니었어?
아니었나봐. 이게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봐. 오른쪽. 가자. 이게 오른쪽. B를 눌러서 활을 들고 RT로 발사.
아, RT로 발사.
이렇게
아, 오케이.
점프가 안 되는데요? 기회요?
아, 이거, 언니야. 이거를 땡겨. 아이씨.
아,
땡기. 밀어야 되나? 밀어야 되나?
그러겠다. 미는 거겠다. 미는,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어, 뭐야, 올라가지네?
그냥 올라가는 거였는데.
에. 아, 오케이. 나 어디야?
내가 지켜줄게.
아니, 지켜준다면서 혼자 가지 마!
앞에서 먼저 바로 쏘 궁 쓸 준비 중.
어, 혼자 가지 마. 서포터 혼자 두지 마.
그래, 내려가면 되나? 여긴가?
RS로 둘러보기?
어, 그럴까? 아래 둘러볼까?
어, 뭐야?
아, 우리 <laughs> 돌아.
아, 뭐야! 아니, 미친! 우리 돌아왔네?
괜찮아. 어차피 올라가서 해야 되는 길이야. 잠깐만, 이게 그 셰리님, 풍월량님 4시간 걸렸다 했거든?
괜찮아. 많은 것을 시사하네요. 우리 왠지 한 5시간 걸릴 것 같은데?
5시간? 5시간이면 다행인데?
아, 언니야, 이거 돌려야 되나봐. 어?
아, 오! 오!
앞에 뭐 있는데?
오!
오오오오오.
뭐야, 종겜장 뭐야?
아니, 밑에 떴어. 그렇게 하라고.
아. 예.
와, 뭐야!
사망.
아, 내가 이거 잡고 있어야 되나 보다.
날 속인 거니?
<laughs> 아니, 아, 몰랐지! 한 번만 돌리면 되는 줄 알았지.
아니, 근데 아까 까마귀를 한번 쏴봤는데 내가? 아, 같이 밀어보자고요.
그랬네.
왜 이러세요?
아, 같이 돌려줘야 되나?
아니 이거 왜 반대로 안 언니가 해볼래?
어, 내가 해볼게.
<laughs>
기다려봐. 난 할 수 있어. 영자, 영자, 삼성, 엔비디아, 삼성, 엔비디아.
양자 양자. 언니 그거 샀어?
아니, 안 샀어. 그냥 시청자들이 맨날 하는 말 따라하는 거야.
예!
어디가? 어디가?
아니 나 이거 올라타려고 했는데. 헤헤.
아니, 방금 떨어질 요소가 1도 없었는데. 시청자들이 맨날 하는 말 따라하는 거야. 이거 죽었어?
죽었어.
근데 나도 죽었어.
아 언니 낙하하면 안 돼. 붙잡고 내려가야 돼. 이거 빨리 내려가는 거 없나?
그런 거 없나 봐. 위에서 뭐 씨발이 뭐니?
어, 씨발! 어 다행이다. 오. 저 약간 놀랄 때 욕을 해요. 죄송해요. 어 이거 왜 들지 근데 이거?
우산을 그러게요. 이게 떨어질 때 왠지 이렇게 막
아 여기 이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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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너 좀 똑똑하네?
난 알아요.
오!
응애. 어?
오!
나 좀 무겁나?
오!
이상하다.
이게 계속 타야 돼, 기류를. 계속. 내가 한번 가볼게.
숨 참고 낙하.
소붕아 아니야.
아.
오지마. <laughs>
응, 누가 봐도 아니었어. 줄잡기. 줄잡기. 어?
뭐야? 아, 되네?
이거야!
이거다! 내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! 잠깐만. 소붕이 겁나 깜짝이야.
아! 아, 소송이!
나, 엄마?
어떡해! 죽었어! 아, 언니 또 해야 되잖아! 어?
난가?
역시 브론즈다.
오케이. 점프해서 넘어와. 여기서 RS를 눌러서.
어, 이거!
<laughs>
어떡해, 언니야. 나 축축해, 지금. 약간. <laughs> 이게 약간 에임이 잘 안 맞아요, 긴장을 하면.
뭐하냐고.
사람이 긴장을 하면 이게 에임이 잘 안 맞아요, 선생님. 이해 부탁드려요.
아, 나중에 그거 하자. 서새봄 강소연 데리고 소풍왔니 어디까지 참을 수 있나.
에? 갑자기 강수호는 왜?
좀 빡대가리니까.
어? 클립 보내주세요, 여러분들. 이거 잘라가지고.
서새봄 수염 뽑아! TV를 보는 거야 이거? 쉬는 거야? 뭐야? 저게 배가 아니라 젖이 이렇게 걸쳐 있었으면 섹슈얼했을 텐데.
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, 이 언니.
<laughs> 배가 저렇게 걸쳐 있으니까 좀 그런데. <laughs>
이 언니 종겜 할 때 맨날 이런 소리해?
고추가 내가 봤을 땐 제일 좋아. 우리 생각보다 혜리님만큼 빨개지도.
언니 flag야.
<laughs> 알았어.
조졌다. 조졌다. 우리 이제 끝났다. 못 주나 언니한테? 안녕하세요.
내가 이렇게 넘어갈게. 아, 이거를 이렇게 해서.
응.
오.
어때?
언니 멋있어.
어, 그치? 좀 멋있지?
이렇게 서새봄이 든든할 때가 있었나? She is 매우 든든 거리야.
후후후후후후.
종겜 짱만 믿으라그.
후후후후.
역시 연애도 소붕, 결혼도 소붕.
연애도 새봄, 결혼도 새봄, 게임도 같이 하는 건 새봄.
연애도 짱이야. 안 되겠다. 이 언니만 없으면 결혼도 소붕이야.
<laughs>
너만 없으면 이 치지직에서.
이 치지직에서는 너무 광범위하잖아. <laughs> 이렇게 게임 딱 깨기 전에 뒤에서 내리치는 거지. 올라가.
응, 응 소붕.
응, 강소.
언니 파쿠르 또 있어. 언니 자꾸 나랑 합방하는데 다른 여자 이름 부르면 나 이거 진짜 끈다. 이 언니 뭐 입으로 버틴다고 왜 나오시죠? 어이없.
어, 내가 손잡았어.
어? 뭐야? 강소연은 잊은 거지?
지켜줄게.
우리 손만 잡고 자는 거야.
와타시가 마모루.
응, 우리 손만 잡고 자는 거지?
뭔 소리야, 씨.
가능?
응, 가능, 가능.
그래서 아, 올라오면 바로 땡길까라?
어.
어, 뭐야? 땡겨!
오, 노릇노릇하게 태워버렸다.
와, 이렇게 해서 가는 거야? 탈출인가?
탈출. 어, 우리 말고도 근데 뒤에 되게 많은데. 다른 스트리머들의 비행선이네.
<laughs>
깼네, 깼어.